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요즘 수많은 전세사고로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서울시는 일 인 가구를 위한 전월세 안심계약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은 보면 이제 전월세 계약 과정에서 부당함을 겪지 않도록 상담해주고 집보기 동행으로 주거 상태를 함께 확인하고 나에게 필요한 주거정책 정보까지 알려주는 주거안심 매니저가 함께 도와준다는 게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청년뿐만 아니라 중장년, 어르신 누구나 다 이용 가능한데요. 보시면은 서울시 거주 또는 거주 예정 일 인 가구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원 내용을 보시면은 전월세 계약 상담이랑 주거 동행 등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용요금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리고 운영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각 이제 구별로 다르긴 하지만 보통 십이월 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영 일시를 보면은 월, 월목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주 이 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신청 방법은 온라인이랑 전화로 통해서 이제 상담할 수 있고, 전화 접수 기간 같은 경우는 평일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인데 제가 자치구 정보 같은 경우는 마지막쯤에 알려드릴 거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담 방법 같은 경우는 신청 및 예약 후 전화 상담 또는 대면 상담을 통해서 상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어떤 내용을 같이 도와주냐면은 집보기 동행을 우선 해줘요. 물건 확인 및 현장 동행 지원도 해주고요. 주거 환경 점검 및 조언도 해줍니다. 그리고 계약 체결할 때도 동행 지원도 같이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혼자 집 볼 때 놓칠 수 있는 정보를 주거안심 매니저와 함께 확인 및 점검도 하고 계약 체결했을 때도 문제 없는지 도와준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월세 계약 상담 있잖아요. 주택임대차 계약 유의사항도 알려주고 등기부 등본도 점검해주고 건축물 대상 확인까지 해주면서 문제가 없는지 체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생애 최초 계약자나 뭐 정보에 취약한 중장년 어르신 등 일 인 가구 상담을 통해서 계약 중 피해 예방 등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주거지 탐색도 지원해주는데 뭐 전월세 형성가를 이제 알 수, 뭐 잘 모르잖아요. 주변, 주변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주고 주변 환경이 어떤지도 알려주고 건물 입지 분석이랑 이것저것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여건의 밝은 주거안심 매니저의 지원으로 주거 탐색 시간이 경감되는 거죠. 그리고 뭐 주거 정책도 안내해 주는데 뭐 개인 맞춤형 지원 정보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뭐 주거복지라던가 주택보수, 금융 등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놓치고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해주는 게 주거안심 매니저들이 주로 해주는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혼자서 알아본다기보다는 이런 주거안심 매니저를 통해서 같이 하면은 전세 사기뿐만 아니라 좀 더 이제 괜찮은 매물을 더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은 이게 바로 운영자치구 현황이에요. 지금 서울에 총 열네 개의 자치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각 원하는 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문의처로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담 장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체크하시면 되고, 주소까지도 있으니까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운영시간에 서비스 요청을 할 경우 주간심 매니저의 일정 가능 시 서비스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원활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최소 삼, 사 일 전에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일 인 가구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